짜잔! 안녕하세요, 여러분 아이입니다. 네, 여러분 벌써 발렌타인데이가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마시멜로 발렌타인데이 버전을 준비해 봤는데요. 이 노래 들으시고 우리 전국에 계신 커플들 더 뜨겁게 사랑하시고 솔로분들 빨리 좋은 짝 만나시길 바랍니다. 어 특히요 제가 이 영상을 꼭 봤으면 하는 오빠가 있는데요. 바로 우리 매니저 정현 오빠. 네, 정현 오빠가 누구인고 하니? 어, 마시멜로 무대할 때 옆에서 이렇게 큰 마시멜로 인형 탈 쓰시고 막 아, 이렇게 춤추시는 분 있잖아요. 이분인데요. 정현 오빠가 저랑 같이 무대하면서 몸고생, 마음고생 너무 고생이 심했어요. 그래서 올해는 꼭 예쁘고 마음 씨고운 여자친구로 마음의 위안 좀 받으시라고요. 제가 특별히 선물까지 준비를 해봤거든요. 어, 네. 짜잔! 바로 이것입니다. 요 문자가요. 사랑의 룬 문자라고 합니다. 이게 있으면 커플들은 아까 말했듯이 더 사랑할 수 있고 솔로들은 새로운 짝을 빨리 찾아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거 제가 오빠 드릴 테니까요. 이거 가지고 하루 빨리 이쁜 여자친구 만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 오빠가 오늘 조금 출 필요가 있어요. 오빠 얼굴도 생각하시고 하셔야죠. 네. 아무튼 우리 마음씨 곱고 착한 우리 정연 오빠 우리 이런 오빠의 매력에 풍덩 빠질 착한 여자분 하루 빨리 나타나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. 네 우리 정현오빠 비롯한 모든 솔로분들도 하루빨리 예쁜사랑 하시고요 이쯤에서 노래선물 나갈게요 여러분들 이 영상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한 해피발렌타인 되시길 바랍니다 조심 부족해, 너의게사지 i mm -hmm. 여러분, 예쁜 사랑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. 화이팅!